몰라요, 저도.
존나 아프네.
또 한번 또 더 갑니다. 한번 가볼게요.
네.
와. 잠깐만, 존내 빠르네.
공 썼잖아.
그게 그 클리어가 쩔어가지고.
오!
아, 이거 애매한데.
오, 저 앞에, 앞에 좀 막아주세요.
네.
한 라인만 더.
올라가, 올라가.
직스 미드 간다.
어, 돈 모자란 빨리 말해요.
어!
한 라인만 더, 한 라인만 더.
아!
까비, 까비.
오케이.
디, 딜이 리얼.
<laughs> 오야.
선은 같이 넘었습니다.
오오오.
어!
개빠른데?
<laughs> 아, 조이.
어, 씨발.
내가 맞았어. 어? 내가 맞았는데? 살짝 스쳤나 보다.
저기 주변에 씨발.
어! 아!
죄송해요. 제가 싸움 쏘아 올린 거 보니 참 공격하네요.
한타를 한번 해볼까요? 심심한데 한번 한타 정도 밀어도 되고. 나이스. 국지전 한번 했는데 이래 되네. 아야. 어우, 위험했어.
와,
스탑 무빙 지렸다.
개빠른데?
아.
킬 마요. 어, 뭐야, 킬이 아니야.
스틸 안됨, 스틸 안됨. 아, 개꼬였어. 카이사가.
아,
아, 어? 저 살았어, 저걸.
못 넣어도.
어. 야야야. 잡았고.
빼자, 빼자. 아, 아씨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불. 왜 저걸 안, 아, 저걸 왜. 어, 나 간다. W를 써주던가 하세요. 왜 그냥 들어갔노? W 써도 되잖아. 들어가 있는 거 뻔히 아는데.
그러게.
왜 들어갔어, 친구야?
갈레오 뺐나? 궁 없을 텐데 지금.
볼 수 있나, 씨. 도망, 이렇게 도망가야지 뭐. 야, 그 왜 들어가?
어시스팅. 어. 아,
이다, 선생님. 선생님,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야, 힐을 드릴게요.
자.
적정그래도 내가 먹, 먹었고 성장할 수 있는 기대치를 네가 깎아놓는 거니까.
아니야, 적정그랴 그런 거 없어.
적정그래도 그런 게 있어야 된다고? 빼, 빼, 뭐 하는데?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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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진다, 뒤진다. 아, 싸우지 말걸. 이게 뭐야, 이게. 레넥이 왜 또 와?
아이씨, 네 명이서 혼자서 못 이기잖아, 얘. 아이고, 뒤졌지, 뭐, 씨. 씨씨가 많아서 안 돼.
암, 잠깐.